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아, 생각났어.
이 문제 풀어볼 사람?
저요!
교과서에 수록된 도서를 원문 그대로 읽혀보세요. 아이의 배경 지식이 더욱 깊어집니다. 우리 아이의 자신감, 웅진 교과서 수록 도서로 키워주세요.
혹시 알고 계세요? 요즘 아이들 교과서에 동화책들이 그렇게 많이 실려 있다라고 해요. 일단 교과서에 실렸다는 것은 그만큼 검증되고 좋은 책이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교과서에 동화책 전체의 내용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귀한 코스 요리 중에서 한 가지 음식만 미리 맛본 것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이제 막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려는 찰나 드라마가 끝나버렸다고 할까요? 그런데 이건 우리 아이들 책이잖아요. 적어도 교과서에 실린 동화책만큼은 깊이 있게 읽어보고 차근차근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딱딱한 교과서 속 동화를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은 동화책으로 읽어보세요. 웅진 교과서 수록 도서를 소개합니다. 서술형 수학을 잘하는 방법. 국어 능력을 키워야 한다. 영어 독해를 잘하는 방법. 국어 능력을 키워야 한다. 국어 능력이란 읽고 말하고 이해하는 능력. 전 교과목 선행학습 전에 국어를 챙겨라. 학부모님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우리 아이 수학 문제인데 국어 이해를 못해서 못 풀겠다. 과학 문제인데 실험 과정을 서술 형식으로 쓰라고 한다. 최근 개정된 교과 자체가 그렇습니다. 학생의 사고 과정이 드러나게 하는 사고력 중심으로 서술형 평가가 중요시되고 있는 것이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국어 능력, 즉 읽고 말하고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교과 학습이 되려면 국어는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그럼 국어 능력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1학년 교과서 수록 도서는 몰라쟁이 엄마의 총 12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예비 초등학생들이 미리 읽으면 자연스럽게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의 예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학년 국어 교과서에는 그림책 아따끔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교과서에서는 그림책을 읽은 생각이나 느낌을 묻곤 하죠. 하지만 이런 내용을 딱딱한 교과서가 아닌 내가 알고 있는 동화책 내용으로 미리 읽게 된다면 심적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교과서 수록 도서는 교과 내용에 대한 폭넓은 배경 지식을 미리 습득할 수 있는 훌륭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웅진 교과서 수록도서는 추천 도서가 아닌 실제 교과서에 실린 수록 동화책입니다. 충분히 검증된 훌륭한 책을 단순히 교과서 내용으로 흘려보내지 마세요. 좋은 책은 우리 아이들 곁에 두고 충분히 깊게 읽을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수록도서는 국어 능력으로 이어져 아이들의 학습 능력에 좋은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현명한 선택, 현명한 선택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웅진 교과서 수록도서였습니다.